안녕하세요, Heosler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이제 부산에 사는 5살 난 여자 조카가 있는데
내가 제일 큰 개구리야.
너 누구 목청 닮았니?
인생 5년 차에 제가 한 번도 대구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만 몰래 말해가지고 유치원에서 빼내와가지고 대구 여행 겸 데이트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하고 같이 대구 여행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즉흥이라는 단어가 주는 설렘이 가끔은 무모함처럼 느껴질 때가 많은데 과연 5살 어린아이는 갑자기 이모부가 자기를 데리고 여행을 떠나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했고 5살 인생에서 가장 큰 일탈을 선물하기 위해 아침 일찍 조카가 있는 유치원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여행을 자주 다니면서 어딜 가든 안전하게 인터넷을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 요즘 해킹 이슈도 많고 개인정보가 이제 뺏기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그래서 항상 Surfshark VPN을 켜두는데 돌아다니면서 공공 와이파이 쓰는 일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위험하고 누군가 같은 와이파이를 쓰면서 제 개인정보나 로그인 기록을 훔쳐볼 수도 있는데 Surfshark VPN은 제 인터넷 연결을 암호화해서 누가 봐도 어떤 사이트를 들어갔는지 어떤 데이터를 주고받는지 알 수 없게 만들어주거든요. 덕분에 이메일, 온라인 결제, 회사 메신저 같은 걸 써도 훨씬 안심이 돼요. 제가 여행지에서는 숙소 와이파이나 카페 와이파이를 되게 많이 쓰는데 그럴 때마다 Surfshark가 진짜 든든합니다. 저한테는 이제 여행 필수템이에요. 그래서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 surfshark.com/heosler로 들어가시거나 구독자 전용 혜택 코드 heosler를 입력하시면 지금 4개월 추가 이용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결제 후 30일간은 100% 환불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사용해보세요. 조카한테 제가 이모부거든요. 이모부가 나타나서 대구로 데려오면 놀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울까봐 지금 걱정인데, 옛날에 어렸을 때는 좀 저 보면 많이 울고 막 그랬는데 최근에 상태가 저를 되게 좋아해요. 뭐해? 나와.
조카가 이미 유치원에 등원을 한 상태라 선생님께 제가 데리러 간다고 미리 연락을 드렸지만 혹시나 돌발 상황으로 조카가 저랑 놀기 싫다고 할까 하는 걱정도 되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태양반의 김로아요.
로아.
네, 로아요. 네, 네. 로아 안녕. 안녕. <laughs> 네.
잘보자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로아야. 누구야? 신원 확인을 해줘야지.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지금 온 사람, 데리러 온 사람 누구야?
이모.
일로 일로.
이모는?
이모는 저기 좀 이따가 올 거야. 같이 만날 거야. 아니, 이모부 봤는데 안 반가워? 안 반갑다고? 어? 반가워?
갑자기 나타난 저를 얼떨떨한 표정으로 진짜로 저를 흉흉하게 쳐다보는 조카가 웃겼고 차근차근 이 상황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아니, 로아야 왜 놀라지도 않아? 왜 일찍 왔을 것 같아?
오늘은 왜 이모부가 데려와?
모르겠어? 로아 오늘 이모부랑 대구 여행 갈 거야.
대구로 여행 간다고.
사실 엄청 놀라거나 기뻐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덤덤했고 5살에 저 어쩌라는 표정에 살짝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조카의 관심을 끌 방법을 생각하다가 일단 엄마가 안 된다고 했던 것들로 환심을 사보기로 했습니다.
유치원 오늘 땡땡이 하고 대구 가서 놀이공원도 가고 돈가스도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엄마 없을 때 먹고 싶었던 거 다 먹을 거야. 대구 여행 가는 거야? 지금 바로 가는 거야? 별로 안 즐거워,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좋아해.
좋아? 젤리 먹을래? 대구
젤리 많이 먹으면 입에 쏘고.
오늘 엄마 없잖아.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알았지? 가서 이모부랑 먹고 싶은 거 다 먹자. 네, 출발할게. 가자, 대구로. 로아, 대구에서 놀아봤어?
아니.
맨날 부산에서만 놀았지? 엄마한테 잠깐 전화할게.
여보세요?
예, 누님, 그 로아 지금 태우고 이제 출발할게요.
아, 알겠어.
네.
엄마 맞아?
엄마 맞지?
엄마 아니야? <laughs> 엄마한테 재밌게 놀고 올게요.
재밌게 놀고 올게요.
어, 로아야, 조심해서 놀아.
아,
알겠어요. 네, 갈게요.
아, 아.
네.
이모 같은.
대구 가면 뭐 하고 싶어? 뭐 하고 놀고 싶어? 뿌뿌 말고. 아, 뿌뿌가 뭐야, 뿌뿌가. 지금 카메라 돌고 있잖아. 그러니까 로아 하고 싶... 갖고 노네. 이게 어른을 갖고 노네. 로아 아침 먹었어?
응.
아침 안 먹었어?
응. 배가 고파졌어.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나지.
로아가 늦게 일어나서 밥 못 먹은 거야? 아, 골든 들어야겠다, 골든.
나도.
이모부가 골든 더 잘 불러.
난 아니야, 내가야.
내
와.
5살과 놀아주기 위해 저도 딱 5살 수준으로 정신 연령을 바꿨고 로아가 좋아하는 노래를 틀며 신나는 분위기로 대구로 향했습니다.
로아야, 여기 바깥에 여기가 이제 대구 동성로야, 동성로. 배고프지, 로아야? 응은 네 해야지, 네. 내가 너보다 몇 살 더 많은데. 자, 한 발, 한 발, 한 발. 돈가스 먹는 거야, 알았지? 응. 아니, 여기 로아 나오잖아. 왜? 아, 빨리 밥 먹자니까? 여기가 대구에서 제일 맛있는 돈가스 집이야.
제가 아는 대구에서 정말 오래되고 유명한 전원돈가스를 갔는데
웨이팅이 있네? 아, 와, 지금 이 시간에 와도 웨이팅 있네. 얼마나 맛있으면 사람들이 많을까, 그지?
평일인데도 웨이팅이 있어서 놀랐고 로아도 배가 많이 고팠는지 본인이 앞장서서 테이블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가 진짜 유명한 대구에서 오래된 돈가스 집이야. 알았지? 로아, 돈가스 먹을래? 돈가스? 치즈 돈가스 먹을래? 돈가스 먹을래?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
치즈 먹고 싶어.
오케이, 알겠어. 그러면 치즈 돈가스 하나, 이모부랑 치즈 돈가스랑 비후가스 나눠 먹자. 오케이? 콜? 콜? 오케이. 그거 진짜 고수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여기 물 담은 다음에 하거든?
로아 못하지? 물 있는 상태에서 못하지? 흘린다. 어허, 흘릴 줄 알았다 이랬잖아. 와.
커피?
로아 콜라 먹어도 돼?
아니.
콜라 먹으면 안 되지? 먹으면 안 되지? 그러면 이모부가 다 먹을게. 어, 그거 이모부가 코딱지 판 건데. 이걸로 코딱지 팠는데.
아까?
어.
더러워?
어. 아, 이모부 코딱지 더러워?
이거 어디 드릴까요?
네, 여기 주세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지? 알았어. 이모부 좀 잘라줄게, 이제. 봐봐. 여기 자르면은, 봐봐. 여기 치즈 있잖아. <laughs> 노란색 치즈. 우와.
우와, 맛있겠어?
치즈, 그지?
맛있겠다.
이게 존맛탱이라고. 마, 이게 대구 돈가스다, 알겠나?
대구 돈가스.
대구 전원 돈가스 유명하다. 처음에는 소스를 찍지 말고 그냥 돈가스 본연의 맛. 자, 아.
아, 뜨거.
뜨거워? 아, 뜨거, 씨. <laughs> 이거 봐라. 이모 거는 소고기다. 로아도 조금 줄게. 조금씩 살살 먹어, 뜨거우니까. 이건 소고기. 부산보다 맛있지? 원래 엄마 없을 때 이런 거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1년에 몇 번 없어. 지가 어린이라고. 천천히 먹을 거라.
천천히 한 게 중요해.
그래. 인정하는 모습 좋다. 이모부 이거 한 번에 다 넣을 수 있다, 이거? 로아 못하지?
먹어봐. 어떡해? 어? 어떡해?
조금씩만 먹어, 조금씩. 안 뺏어 먹을게. 그거 한 입에 못 넣어. 안 될 것 같은데. 오, 로아 입이 왜 이렇게 커?
아, 배부르다.
배불러? 진짜로? 진짜 배불러? 좀 이따 엄청 뛰어놀 건데, 막 이렇게? 배불러게 먹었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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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잘 먹었다. 대구 돈가스 맛있지? 돈가스 맛있지? 어땠어? 로아야, 부산이랑 차원이 다르지? 어? 차원이 다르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두 개씩 할까? 두 개씩? 그래, 두 개씩 가자. 예, 우와.
내가 이겼지? 내가 이겼지?
아, 이겼어.
제대로 놀기 전 맛있는 돈가스로 허기진 배를 채우고 이제 조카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대구의 대표놀이공원 이월드로 향했습니다.
이모부. 이모부 이제 나 따라하는 거 이제 싫어할 것 같아.
로아 따라하지 마? 알았어.
나 그러면 나, 어.
근데 이것만 따라해야 돼? 골든 요것만 따라해야 돼? 근데 이모부가 로아 따라하는 거 아닌데? 로아가 이모부 따라하는 건데?
까라비 까라비 골든. 와. 힘들어?
엔딩, 엔딩, 엔딩 표정.
힘들어?
힘든 거 아니야. 힘든 척 해야 돼.
말라 말라 너무 좋아. 두근두근 못 참겠어. 얼음을 사랑할까 너무 기대.
왜 로아야, 로아도 티니핑 노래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아직 덜 배운 것 같은데? 아직 멀었어.
갈 거야.
타요는 이제 안 사? 왜 내 말에 대답 안 해? 삐졌어? 삐진핑? 혹시 너 졸리니? <laughs> 잘래? 그러면은 이모부는 놀이공원 들어갔다 나올게.
또 참을 수 있어.
부산에서 올 때부터 제가 계속 말을 걸어서 피곤했었는지 시작부터 벌써 로아의 배터리가 방전이 되기 시작했고 하필 지금 잠들 줄 몰라서 당황한 사이에 웅장한 팔산타워가 보이는 대구 이월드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놀이공원에 도착했는데도 한참 동안 로아가 잠에서 깨지 않아 급히 이모에게 이 비상 상황을 알렸습니다.
여보세요?
애가 안 깨. <laughs> 이거 완전 그냥 <laughs>
낮잠을 안 자는데 왜 갑자기 자지? 재미없게 해줬네. 해보네. 지루하게 잤나 보네.
아니야.
깨워야지 어떡해. 들어가려면. 10분만 있다가 깨워서 <laughs> 잠들고 나면 에너지 충전 됐을 테니까.
에, 원래 30분 정도 재우면 알겠어요.
30분만 재워요.
네. 로아야, 놀이공원 도착했어. 신나는 놀이공원 도착했다니까 바깥에. 엄마가 다시 머리 다시 묶어주라는데? 야, 너 근데 이거 큰일 났는데 머리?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알았어, 머리 다시 묶어줄게. 아까 이모부가 보긴 봤거든? 원래 상태를? 다 됐어. 이것만 하면 놀이공원 들어가는데 뭘. 다 됐다, 다 됐다. 오케이, 이쁘다. 괜찮네. 괜찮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산발이 된 5살 여자아이의 머리를 묶어본 적이 없어서 살짝 당황했는데 문제는 머리가 아니라 삐죽 튀어나온 조카의 기분이었습니다.
야, 우와, 멋있는 오빠들 여기 다 많다. 많이 왔다.
아슬아슬했지만 로아의 기분을 달래며 미리 티켓까지 전부 예약한 놀이공원에 간신히 입성했고
팔찌. 놀이공원 팔찌. 대구 놀이공원 와봤어, 안 와봤어? 여기 안 와봤어? 처음이야? 잘 됐네. 좀 있으면 이제 여기 완전 마법의 세계가 열려. 와, 저기 곰돌이핑 있다, 곰돌이핑. 와, 죽이지, 죽이지.
잠에서 깬 조카의 짜증을 달래며 이월드에 들어간 순간 극적으로 로아의 기분을 살려낼 구세주를 발견했는데.
하츄핑. 와, 하츄핑 여기 있다. 야, 다행이다. 하츄핑 있다. 씨. 와, 하츄핑 뽑을까? 못 뽑을래. 이거 뽑을래? 이거 뽑을래? 이거 뽑을래? 어떻게 하는 거? 아, 에러네. 이거 기계 고장났네. 왜 하츄핑 해야 되는데 하츄핑 없어. 하츄핑 기계가 안 돼. 이거? 근데 이거 사면은 놀이기구를 못 한대. 너무 물건이 많아서. 아니면 이따가 집에 갈 때 살래? 약속했다가? 약속. 약속. 이따 사러 오자. 머리띠 뭐 할래? 골라. 이거 귀여운데? 이거 해봐. 이거.
야, 어린이 거야?
어린이 거야 이거. 너무 큰가? 아니, 코끼리 할래?
어?
코끼리.
어.
<laughs> 이거 할래? 코끼리 마음에 들어? 코끼리 할래? 알았어. 야, 이쁘다. 코끼리 이쁘다.
코끼리 머리띠로 다운됐던 로아 기분을 다시 살려냈고 이 기분이 다시 꺼지기 전에 얼른 신나는 놀이기구를 타러 이동했습니다.
로아 키 몇이야? 로아 키 작아서 못하면 어떡해? 키 빨리 커야겠지? 그지? 로아 맨디 타고 싶어? 인생 첫 대구 놀이기구. 로아 재밌지? 와. 어떻게 올라간다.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이모부도 사실 안 무서워. 아, 재밌는데? 자, 내리고. 됐어, 됐어. 아, 재밌다, 그지? 첫 번째 기차 재밌지? 저거 타볼래? 저 머그컵? 와, 이거 재밌는 거 많다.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까비. 로아 좋아하는 노란색이다. 노란색 타자. 오, 빠른데? 오, 돌려, 돌려, 돌려. 로아, 돌려. 어지러워. 어지러워.
이모부 날라가겠다.
이모 뭐 놀이기구 못 탈 것 같아.
왜?
너무 어지러워. 멈춰야 돼. 여기. 아, 힘들어. 자, 또 다음에 뭐.
내가 좋아하는.
알았어. 자, 경아, 기다려, 기다려. 이거야? 말 타? 못 탈래. 마차? 우와, 출발한다, 출발한다, 이제.
빨리, 더 빨리 돌리는 것 같아.
응, 인사. <laughs> 와, 재밌다. 우와, 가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진짜? 뭐, 아이스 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을래? 먹을래? 그래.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죽어.
안 죽을 정도로 아이스크림 먹자. 핑크블루 먹을래? 바나나 먹을래?
바나나.
그래, 오늘 이모부가 한번 크게 쏜다. 그래, 이런 날 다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거야. 자, 뜯기 전에 로아만 먹을 거야? 아니면 이모부도 나눠줄 거야? 로아만 먹을 거야? 아, 이거 이때 진짜 맛있는데. 아, 이때 맛을 잊지 못하지. 이모부, 아. 그때 그 맛이네. 셀카. 하나, 둘, 셋. 웃어야지. 친한 척, 친한 척. 아, 친한 척. 찰까. 그 타이밍이 어떻게 딱 뽀뽀해주냐? 너 유튜브 각을 좀 아는구나.
구슬 아이스크림으로 로아가 다시 혈액순환이 돌기 시작했고
탈 거야?
갑자기 용기가 생겼는지 물이 무섭다고 했던 후룸라이드로 향했습니다.
저, 우와, 저거, 우와, 저거 봐봐. 이거 탈래? 이거 탈래? 이거 진짜 재밌는데.
빨리
근데 괜찮아. 지금 타. 지금 타. 그렇지. 아, 우와, 무섭겠다.
안 무서워.
봐봐, 봐봐. 운행 중에 고개를 숙이지 말고 뱃머리 안으로 들어가지 말래. 오, 빨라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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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진다. 로아야, 이모부 떨어질 것 같아. 지금.
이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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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못 돌아가 이제. 로아야, 지금 근데 좀 겁났어 지금? 왜 이모부 손을 꽉 잡아? 무서워?
어.
이모부가 이 손 놔도 돼?
하나?
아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제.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떻게, 어떻게. 물 튄다. 와! 와! 한 10명이 얼굴에 침 뿌린 것 같다. 와, 침 튀긴 것 같아. 와, 힘들다 이제. <laughs> 힘들다. 야, 이제 티니핑 살까? 또 저거 사면 짐 되니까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좀 이따가 집 갈 때 진짜 사자. 알았지?
어.
풍선 탈래? 풍선?
어.
왜 자꾸 내 옆으로 와? 저 앞에 와주면 앉아. <laughs> 안녕. 오, 어지러워. 야, 춥다, 추워. 로아야, 어지러운데?
맞아.
로아도 안 타고 싶지? 이야, 이제 놀이기구 다 탔어?
둘 다 아쉬움이 없을 정도로 뽕은 뽑았다고 생각이 들 때쯤 마지막 놀이기구를 타고 내렸고
그래, 티니핑 사러 가자 이제.
약속은 절대 까먹지 않는 5살의 최종 보스를 사러 상점으로 이동했습니다.
그 집에 가서 이모부가 물 많이 맞겠다고 말하면 안 돼. 알지? 그럼 너 큰일 나. 뭐 살래? 와. 마음껏 골라. 어? 사고 싶은 만큼 다 골라. 그거? 이거? 말랑핑?
어.
말랑핑 좋아? 이거 두 개면 돼? 이거 두 개면 돼? 가자. 네. 가자. 아, 저 티니핑이랑 사진 찍자. 거기 서봐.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이쁘다, 이쁘다. 지금부터는 놀이기구가 아니라 눈으로 보는 거야.
어, 반짝반짝하다, 맞지?
지금 진짜 예쁘다. 이모부랑 여기서 사이 좋은 척 여기 사진 좀 찍자. 저기 봐, 카메라. 이야, 브이. 하나, 둘, 셋. 고고, 밥 먹으러 가자.
밤에 호랑이 온다고.
그치? 그 호랑이 나오는 식당으로 가는데, 지금? 로아야, 저게 83타워야, 83타워. 부산엔 저런 거 없지?
그렇게 밤이 되고 나서 다시 에너지가 넘치기 시작한 로아와 허기진 배를 채우러 대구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수성못 갈비 맛집으로 향했습니다.
와, 로아야, 여기 진짜 대구에서 장사 잘 되는 저기다. 맛있겠다, 그지? 치마해.
오늘 이모부가 큰 맘 먹고 이거 로아 이거 비싼 갈비 사주는 거야.
사장님 고향에.
저 사연이도 고양이셔. 와, 맛있겠다. 아뜨 하니까 시켰다가 먹어. 알았지? 알았지? 이모부가 말을 하면 대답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뺏어 먹어야겠다.
안 돼.
아니, 로아 맛없는 것 같으니까 이모부 뺏어 먹으면 안 돼? 아, 맛있다. 그래. 아, 이제 5살 여자하고 데이트하기 힘드네. 뭐야, 크다고? 너무 잘 먹는데? <laughs> 여기 보여줘. 그거 자랑해. 여기 여기다 말하면 돼. 우와. 집어넣어, 집어넣어. 뺏어버리게. 뺏어버릴 거야. 그러면 빨리 집어넣어. 소중하니까. 밥 다 먹었어?
네.
배고파?
아니.
배고프네.
다 먹었어.
아, 맛있다. 자, 오늘 저기 앞에 연못에서 분수쇼 한대, 분수쇼. 로아야, 마지막 코스다, 마지막 코스. 로아야, 여기가 이제 수성못이야, 수성못. 이제 건너핑.
엄마피? 건너?
우와, <gasps> 로아야, 저기 분수쇼 한대, 분수쇼. 저기 분수쇼 저기 가서 봐야 되는데. 저기로 빨리 가자. 이모핑 잡아, 이모핑.
이모피?
이모핑 잡아.
이모피.
도망핑.
어?
도망핑.
도망피? 도망피는
우와, 여기 진짜 예쁘다.
재밌나 본데?
어? 뭐해? 절로 돌아야지, 계속. 우와, 로아, 이거 봐봐. 불빛 진짜 예쁘다, 그지?
이뻐.
이쁘핑. 저기 가면은 분수핑 엄청 크게 보인다?
분수피?
응.
분수피가 작았다가 컸다가 이렇게 해?
응.
어?
아니, 애한테 무슨 핑핑핑이야. 하루 종일 핑핑핑 거리네.
<laughs> 계속 핑핑을.
하루 종일 이모부랑
핑핑 놀이했지, 티니핑 놀이했지. 로아, 오늘 대구 와서 언제가 가장 두근두근 두근핑 했어?
빵빵이.
빵빵이?
<laughs>
그래, 재미없었어? 재미없었나 본데? <laughs> 뭐야,
노잼핑이야?
딸이라고.
야야, 저기 다 같이 춤춘다, 춤춘다. 이리 와보자.
그런 게 있어? 신기하다. 처음 봐.
너 처음 봐?
어.
나도.
이거 수성구 그 구민들만 이제 출 수 있는 거야, 이거.
그래, 우리 따라 추자.
이게 그 유명한 메가크루야. 어? 이제 새로운 곡 시작한다. 네, 내가 로아랑 춤출게, 이제. 자, 몸 풀고, 몸 풀고. 따라야지.
어때? 따라해. <laughs> 일로 와.
이모부 핑, 이모부 핑, 이모부 핑.
아, 재밌다. 그지? 야, 나도 대구 살면서 이거 처음 왔다. 와, 진짜. 근데 이게 진짜 밤만 하면 스트레스 싹 풀리거든, 진짜. 위에 봐봐, 위에 봐봐.
빵짜핑, 빵짜핑. 무지개 다리처럼 있는 거 무지개.
오, 봐봐, 봐봐. 저기 잉어핑 있다, 잉어핑.
이모핑 어디에?
일로 와봐. 저기 잉어핑 있다.
바다에? 바닷속에 빵 하트 있는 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저기서 볼 수 있다.
물고기가 잡으면은 손을 앙 먹은데, 맞지? 응. 그래서 잡으면 안 된대. 앉아도 돼, 여기.
앉아서 봐.
영어 선생님 같이.
덥지도 춥지도 않은 포근한 가을 냄새와 함께 수성못 메가크루와 버스킹을 구경했는데 로아가 갑자기 제 카메라를 뺐더니
야, 좀 들래. 이모부 사진 찍어야.
로아가 이모부 찍어주는 거야?
뭐 뭐야?
김치야.
김치. 벌써 유튜버 시작하려고 가지고 그냥.
이모부랑 이모랑 같이 찍어줄래, 로아야?
아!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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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예 잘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여?
이제 보여?
찍었어.
그렇게 찍는 거야.
김치 많이 찍었어.
찍었다.
빵짜 빵짜 반짝 핑.
반짝 핑.
별핑.
Come on 핑.
코마핑.
Come on 핑.
이모
이제 핑핑 그만해.
시진핑.
치즈핑. 치즈핑. 분수 분수 분수다.
자, 자. 분수 뭐야?
우와. 분수 이렇게 보니까 잘 보이네, 맞지?
솔직히 대구에 사는 저한테는 익숙한 분수쇼였지만 오늘 하루 모든 게 처음인 인생 5년차 로아에게는 솟구치는 물기둥과 보석불빛이 티니핑의 마법처럼 보이길 바랬고 마지막 화려한 대구의 밤을 눈에 담고 집으로 가려는데.
제가 부산 아줌마야. 가자고요. 이거 아직도 이거 뭐 이거 건너핑.
<laughs> 분수가 제일 빨리 가서 이 부분은 너무 지겨.
근데 로아, 오늘 우리가 아무 계획 없이 왔는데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5살 조카와 즉흥 여행을 하면
재밌다!
됐어.